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아, 오늘은 뭐 제가 그렇게 이제 좀 뭘까 새로운 그런 깨달음을 가진 분의 영상을 보게 됐어요. 내 기억으로는 아주 오래전에 한 육 년 전, 칠 년 전, 아이고 더 됐죠. 거의 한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 칠, 팔 년 전, 십 년까지는 안 된 것 같은데 십 년쯤 됐나요? 어, 십 년까지는 안 됐구나. 한 칠, 팔 년 정도 됐을 때 한번 그분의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제가 이제 그분의 영상 한 편을 보니까 알고리즘에 잡혀서 그런지 이제 저한테 자주 나왔길래 이렇게 보면서 어, 제가 이제 그전에도 정체성에 관한 얘기를 좀 드렸었잖아요. 아이덴티티. 어, 그분이 그런 아이덴티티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어, 상당히 좀 뭐랄까 좀 공감하게 들었고, 어, 제가 그 영상들을 좀 받아놨는데 이제 기회 있으면 같이 럼블에 올려서 같이 연결을 시켰습니다만, 이제 그분이 얘기하신 내용을 하나 듣다가 어, 저도 이제 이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드리려고 그래요. 한번 볼까요? 영상을 한번 볼까요? 어, 나는 누구인가? 어, 씨 뿌리는 밭과 또는 알곡, 쭉정이, 가라지, 어, 그 다음에 이제 고운 가루, 뭐 이런 얘기를 통해서 제가 종종 말씀을 드렸죠. 오늘도 이 얘기를 좀 같이 한번 나눠볼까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거의 대부분 많이 아시는 거예요. 어, 제 구독자들의 수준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질문하시는 내용을 보고 하면 어, 높은 것 같고, 저 제가 뭐 깨달았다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어, 깊이 있는 깨달음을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거라고 보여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자가당착일 수도 있죠. 내가 깨닫고 많이 안다고 그러지만 누구나 아시는 내용일 수 있고, 그래서 뭐 그런 내용이라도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이라는 게 조금 있어서 뭐 여러분들이랑 뭐 공유를 해볼까 하고 이제 찍습니다. 먼저 나는 누군가라는 제목인데, 어, 여기서 이제 중요한 요소가 하나 나와요. 우리가 보통, 어, 우리를 얘기할 때 뭐 이제 우리나라에서야 뭐 다 한국인 뭐 이거지만, 어, 보통 이제 미국에 있을 때 보면 첫째 이제 인종이 나뉘어지죠. 그죠? 여러분들 뭐 그 카프카즈라는 인종 아세요? 카프카즈? 어, 카프카즈라는 건, 어, 그 산맥 이름인데, 산맥의 어, 서쪽에 있는 사람을 Caucasian이라고. 그게 이제 카프카스 산맥을 중심으로 Caucasian이 있고 카프카즈 동쪽부터 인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인도를 기점으로 나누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인종을 나누는데 우리는 뭐 백 퍼센트 아시안이고요. 피부색으로는 뭐 옐로우, 그죠? 우리는 화이트는 아니에요. 또 블랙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피부색이 좀 레드도 있는 것 같아요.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인종이니까 뭐 히스패닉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나누어서 어, 어, 하나의 아이덴티티를 결정을 하죠. 안, 뭐 안 바뀌잖아요. 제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내 코, 입, 귀 뭐 이런 형태가 바뀝니까? 모르죠. 또 뭐 제가 어 뭐 외국 사람이랑 결혼해서 뭐 했었다고 하는 우리 자손들이, 우리 자녀들이 있다면 이렇게 변하겠지만, 뭐 이제 끝난, <laughs> 저는 뭐 우리 권사님 뭐 한국 사람이랑 결혼했고 그렇습니다. 이런 아이덴티티 문제가 어, 이 신앙에도 있겠느냐라고 하는 건데 있습니다. 아이덴티티. 그러니까 이 아이덴티티 얘기를 제가 할 때 이제 그런 말을 하잖아요. 하나님의 아시는 자냐, 하나님이 알지 못하는 자냐. 그러면 하나님이 이제 모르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그러잖아요. I know you not. 모른다 그러잖아요. 그렇지만 어, 그의 자녀들에 대해서는 안다고 그러시잖아요. 내가 너희를 알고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너희도 또 하나님으로부터 보냈으면 나를 안다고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덴티티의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아시느냐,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모르시느냐, 이 차이인데, 뭐 본질적으로 전혀 그가 누군지를 모르신다는 얘기는 아니죠. 그의 아이덴티티가 모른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자기 아들들이 창세 전에, 어, 제가 하도 이제 많이 쓰는 용어죠. 아르케. <laughs> 태초에 아르케. 어, 베레쉬트. 아주 태초에, 오래전에 우리를 알아요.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양의 생명체에 기록하고 그때부터 그의 품속에 있었단 말이에요. 보성, 그의 품속에. 이 품속에 있었는데 그 하나님이 친히 육신으로 나타나시면서 제자들 열두를 뽑잖아요. 그 중에 이제 유다를 빼고 나머지는 예수께서 아는 자들을 뽑으시잖아요. 사도, 아포슬, 보내심을 받은 자들을 뽑잖아요. 그들은 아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성경에 표현하고 있는 내용들을 많은 사람들이 자기 위주로, 내 위주로, 나의 아이덴티티를 밝히는 데 쓰는 게 아니라 내 꼬라지 높이는 데 쓰기 위해서 마치 자기를 오래전부터 아시고 자기를 택하시고 자기는 하나님의 자녀고 성령이 안에 있고 뭐 이런 식의 <laughs> 표현을 쓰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시잖아요. 먼저 마귀의 씨, 사단의 씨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씨, 이게 딱 나뉘죠. 두 개로. 그럼 하나님의 씨는 특징이 셋으로부터 시작해서 하와의 뿌리로 내려오다가 노아의 시대 이후부터는 소위 말하는 그 인간의 짐승의 씨가 없어지죠. 그렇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문제점들, 그 속 안에 들어있는 그 이 혈통의 문제가 바로 함족 속의 그 와이프들을 통해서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함족 속, 함족의 그 씨들을, 그러니까 그 자손들을 보면 아주 흉측한 놈들이 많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우리가 흔히 뭐 성경 영어로는 그렇게 표현했다고, 자이언트라고 표현했다고요. 네피림이죠. 네피림은 영어로는 자이언트라고, 거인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보면 아낙자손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그들은 네피림의 후손이라 거인들이었다고. 그런데 그들이 좋지 않았죠. 어, 네피림이라는 게 뭐 바벨론의 그 탑도 세우고 뭐 이런, 왜 그랬느냐? 다 노아의 후손들이에요. 노아의 후손들. 그래서 혈통이 하나로 돼 있지만, 그러나 그와 같이 이제 어, 경작할 대상자 중에 이제 이 악한 것, 즉 뭐 네피림 거인들 또는 세속에 속한 것들의 씨, 그 악들이 함의 자부를 통해서 이제 나오면서 그들이 이제 여러 가지 <laughs> 문제를 많이 야기하잖아요. 특징은 뭐예요? 그들이 다 용사요. <laughs> 아주 뭐 힘도 세고 뭐 그런 그런 모양이죠. 근데 되게 그렇더라고요. 악의 뿌리는 특징이 겉으로 막 대단한 것 같고 힘 있는 것 같고 막 이렇더라고요. 뭐 이제 그거는 여러분들도 워낙 많이 아시는 내용이니까 놔두고, 그런 관점에서 나는 누구냐요. 근데 우리는 일단 하나님의 씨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동양인이라도. 그래서 노아 시대 이후에 모든 민족들이 다 퍼져나가고 그런 사는 경계가 정해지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한국이나 이런 동양인은 그 씨가 아닙니까? 그 씨죠. 그렇게 이주돼서 이제 거기까지 간 거예요. 네. 오케이. 자, 그러나 하나님이 보는 관점에서 나는 누구냐예요. 먼저 그 태초에 어둠과 빛을 이렇게 가를 때 그 하나님의 태초에 택함을 받은 빛의 자녀들이 이미 분리돼서 시작되죠. 그걸 이제 뭐 영원 선제설이니 그래가지고 영원 선제설을 주장하면 뭐 이단이니 아니니 뭐 이렇게 따지는데 되게 웃기는 얘기예요. 내가 볼 때는 지가 이단인데 어떤 걸 주장한 사람을 자기랑 안 맞으면 이단이라고 그러는 게 뭐 한국의 특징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저는 뭐 전혀 신경 안 쓰는데 모르죠. 신경 쓰는 사람. 진짜 이단이 있어요. Heresy, heretic. 그거는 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그런 자기네들의 주장이에요. 육신으로 오신 걸 부인하거나 또는 세 분의 삼위일체를 부인하거나 또는 이분들이 구세주라 된다는 걸 또 부인하거나 또는 훗날 이제 부활하신다는 걸 부인하고, 이것들이 다 이단이에요. <laughs> 근데 뭐 어떡하겠어요. 뭐 자기네들이 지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힘센 놈이 이긴다 그러죠. 일단 그 옛날에 이단 취급을 할 때, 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알미니안주의자들과 그 Reformation, 개혁주의자들이 나왔는데, 개혁주의자들이 볼 때는 그 알미니안주의는 다 이단이에요. 걔네들이 그렇게 됐다고. 근데 세력이 커지잖아. 어? 알미니안주의를 주장하던 게 감리교예요. Wesleyan. 그 다음에 성결교단이죠. 지금 서울신대에 있는 성결교단. 우리나라에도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순복음. 순복음은 원래 그렇지 않았는데, 어, 순복음이 이제 변질이 됐다고 그래야 되나요? 어떤 변화를 겪는 거예요, 순복음이. 그런데 이제 워낙 순복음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그 이외에도 그 아류들이 많죠. 그런데, 어, 커지니까, 인간수가 많아지니까, 뭐 종교든 교파든 인간 많은 게 이제 우가 되고 나쁜 게 이제 열이 되고 그래가지고 이단 시비를 걸고, 뭐 그건 그런 건 우리가 상관할 바가 아니에요. 본질적으로 진리를 알고 그 진리 안에 옳은지 안 옳은지를 알아내는 그 영의 문제, 그거를 마음에 두셔야 돼요. 제가 아까 그 구절을 좀 집어넣으려다가 못 집어넣었는데요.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을 그들이 전파한다고 해요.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다른 예수를 전하는 건 뭐냐면, 할례와 같이 예수님을 어떻게 변질시키냐면, 변질시킬 때 율법적 예수님으로 변질시켜요. 근데 모양은 같은데 그가 완성하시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의 계명, 말씀하신 계명을, 어, 이제 율법의 계명과 뭐 이리저리 섞는다든가 하죠. 근데 주로 가장 많이 섞는 그 뭐 이제 다른 복음이라 그러면 그거예요. <laughs> 주일 성수. <laughs> 예수님 그런 말씀하신 적 없어요. 예수님은 안식일이고 주일이고 이렇게 지키라고 얘기하신 적도 없고, 본인은 그 전까지 율법에 있던 안식일을 무시로 일부러 범하시는 것 같아. 그냥 그거 안식의 주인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헌금 십일조. 여러분들 십일조 문제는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저에 대해서 이제 뭐라고 하실런지 모르지만, 예를 들면 이제 어디 나오죠? 십일조에 관한 이야기가 말라기에 나오나요? 십분의 일 드리고 뭐 나를 시험해보고 뭐 너희 곳간에 창고에 채우는지 하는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한 번도 돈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인간에게 재물을 달라고 하시는 적도 없고 그것이 도움이 된다는 얘기도 없고, 너희가 내는 뭐 십일조든 헌물이든 이것들이 어, 하나님께 도움이 된다는 얘기가 없어요. 단지 구약 때 레위인 때문에 너희 소득의 십분의 일을 드려 그들의 기업이 되게 하시는 얘기는 있죠. 그거는 레위인에게 일을 시키시면서 하나님이 레위인에게 그냥 초자연적으로 주실 수 있지만 그렇게 안 하시고 그 열한 지파가 모여서 레위인의 먹고 쓸 걸 주는 거죠. 그때 했던 제물들을 헌물로 바치게 하고 그랬던 거예요. 그런 거지 한 번도 하나님이 십의 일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돈 얘기를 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말라기 가지고 얘기를 뭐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뭐 잘 아시잖아요. 내가 십분의 일을 드리겠습니다 한 그런 약속이 어디 나오냐면 아직 열두 지파가 생기기 전에 <laughs> 야곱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야곱이. 야곱이 돈 드리겠다는 얘기예요? 그게? 아니, 십분의 일이란 말이 많이 나오는데 자기 자손, 즉 육십 인, 칠십오 인 이런 자기와 관계되어 있는 사람들의 십분의 일을 바치겠다. 즉 하나님의 곳간에 드리겠다. 즉 전도하면 이제 알곡이 되잖아요. 그 알곡을 드리겠다. 오늘도 이제 곳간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그런 관점에서 아이덴티티 문제는 그런 관점에서 이제 얘기하고 본격적으로 나는 누구인가, 우리 아이덴티티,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아시는 것, 택함 받은 것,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해봅시다. 그 얘기 좀 하다가 거기까지 간 거죠? 야곱까지. <laughs> 나는 누구인가? 먼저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나는 누구인가라고 얘기할 때 내가 요셉의 그 계보에 내가 속한 사람이냐, 아니면 열둘의 지파에 속한 거냐. 그래서 나중에 요셉 지파가 없어져요. 그리고 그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들어가면서 어, 그들을 대신해서 정확하게 단 지파가 없어지면서 열두 지파가 형성이 됩니다. 그들은 전부 해, 달, 별에 해당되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종이라고 불려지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종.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오신 이유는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 사도, 보내심을 입은 자들 얘기입니다. 신분이 달라요. 그래서 그 신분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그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보면 열두 지파의 문이 있고요. 새겨져 있다고 그러고 보석이 있는데 열두 사도의 보석이 따로 있어요. 신기하죠? 열둘 다 열둘 맞는데 하나는 열둘의 사도, 또 하나는 열둘의 지파예요. 그들은, 그들은 열두 사도와 열두 지파는 이 아이덴티티, 내가 누구냐라는 거 하는 것에서 이제 완전히 이렇게 달라지는데요. 갈라집니다. <coughs> 음, 갈라집니다. 갈라지는데, 둘이 다 갈라지는데, 열두 지파는 하나님의 아들, 왕으로서, 뭐 왕 같은 제사장 그러는데 왕으로서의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한마디로 얘기하면 새하늘 새 땅, 천국의 통치자죠. 예수 그리스도가 대장이시고, 그 다음에 열두 지파 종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일하는 일꾼들이에요. 이, 이 사람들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단지 여기서 이제 몇 번씩 강조합니다만, 실제 혼인잔치의 혼인, 예수 그리스도와 혼인하는 관계는 종이랑 혼인하는 게 아니에요. 아들과 혼인하는 거예요. 그 아들이 신부입니다. 그래서 아들과 하는 그 혼인잔치라고 하는 그 휴거, 혼인잔치, 열처녀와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거기는 하나님의 아들들. 그래서 요걸 휴거라고 얘기하고, 첫째, 요 휴거라고 얘기하고 요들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재림은 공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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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거는 그 아들들만 되는 거고, 나머지는 휴거가 되는 것이 아니라 뭐가 되는 거죠? 나머지는 똑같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참, 참여하지만 땅에 남죠. 정도만. 먼저 우리 이제 나는 누구냐는 이 아이덴티티를 얘기할 때 여기 말하는 씨 뿌리는 비유를 가지고 한번 볼게요. 씨를 뿌리는 자를, 자가 뿌리러 나가서 그러면서 어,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부터 시작됩니다. 씨를 뿌리는 거예요. 씨라는 건 말씀이죠. 여기 fable, fable로 얘기를 하시죠. 첫 번째 상태가 뭐냐면 길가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걸 풀어주세요. 십삼 장 십구 절에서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 중요한 얘기예요. 깨닫지 못할. 왜 못 깨닫는다 그랬죠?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듣고 깨닫지 못한다. 고침도 못 받았어요. 즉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할 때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나니 곧 길가에 뿌리운 자여. 그런데 사실 길가는 아니고요. 여기 보면 요 길가를 길에, 길에, 어, 그때 뭐 그 얘기나 같은 얘기죠. 길에. 여기서는 어, 뭐라고 표현했냐면 wayside 이렇게 했는데 길, 길, 나쁘게 하면 길바닥, 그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나니. 요것들은, 요것들은 세상에 버리운 자들이에요. 깨닫지도 못하고 악한 자가 그 마음에 뿌린 것을 빼앗아갈 정도로 그 마음이 악한 자에게 지배받는 사람. 이게 길가밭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의 대다수죠. 듣고 깨닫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어요. 다음 볼게요. 돌밭에 뿌리는 겁니다. 바위, 돌밭. 그러면 우리 돌밭이, 마음밭이 돌밭이다. 마음이 돌이다. 돌밭이다 그러면 어때요? 딱딱하고 굳어있고 진짜 피 한 방울 안 나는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돌밭에 뿌리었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이렇게 나오죠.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 받되 즉시예요. 그것도. 그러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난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여기서 보면 offended 그랬으니까 대적하는 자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 돌밭, 이, 이 사람들은 뿌리가 없어 그러면 이제, 아, 그럼 뿌리가 생기면 되나? 안 되죠. <laughs> 잠시 견디다가 말씀 위에 환난을 받는다. 이거는 마지막 때예요. 기쁨으로 받아서 교회 근처에 와 있어도 왜 교회를 다니면서도 마음이 딱딱한 사람들 있잖아요. 감동도 없고 형식적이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있죠. 저는 뭐 그 박브라이언 목사님 Just Jesus에서 상담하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바로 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돌밭, 마음판이 돌밭인 거예요. 이게 돌밭이라고 하는 건 여기 환난이 오잖아요. 환난이나 핍박. 그러면 요게 왜 이때 넘어집니까? 환난이랑 핍박을 통해서 마음에 여러 가지 심리적으로 괴롭고 고통스럽고 교회도 다니기 싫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일상에서는. 그러나 마지막 때에는 이거 배신하는 거라는 거예요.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면 확 offended, 반대하는 입장에 딱 서는 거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좀 박브라이언 목사님 그 상담하는 거 가끔 들어요. 아, 심각하지 그래? 저런 사람 많다. 특히 우리 뭐 젊은이들 보면 그냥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잘 되고는 싶어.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온갖 진짜 뭐 영적인 복이든 진짜 중요한 복들도 받고 또 기쁨으로 마음에 그렇게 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일수록요, 자꾸 엉뚱한 데로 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엉뚱한 데 가서 이제 가게 되는데 이게 돌밭이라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 상담하는 그 우리 박브라이언 목사님은, 아, 선생님은 돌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뭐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답답하지만 요거는 이 돌밭은 뭐 제가 좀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는 아니지만, 아, 성경에 보면 돌밭이 옥토된다 그런 말은 없어요. <laughs> 없습니다. 이거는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예요. 가시떨기밭이 돌밭으로 변한다도 없고 돌밭이 노력하면 가시떨기가 된다는 말도 없어요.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 가시떨기에 뿌리었다는 것은, 요 이제 요 가시떨기라는 건 태초에 보면 이 저 창세기에 보면 어떡하죠? 인간이 타락하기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아 가시떨기를 낸다고 그랬잖아요. 인 땅의 전형적인 일종의 저주, 고난의 식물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세상이라고 하는 것을 쳐다보는 겁니다. 세상. 또 여기 보면 월드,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 딱 돈이죠. 세상 염려는 뭐예요? 잘 되는 거잖아요. 재리는 돈이잖아요. 거기에 말씀이 막힌다. 지금 백 퍼센트 막히게 돼 있어요. 세상 바라보면요, 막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세상 여러분들이 버리면 된다 그러는데, 이제 이 가시떨기에 뿌려졌기 때문에 이 가시떨기를 제거하지 않는 한 현실적으로는 이걸 못 없앤다는 뜻이에요. 더 중요한 얘기는 결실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어, 결실을 했다 못했다는 걸로 보면 이게 쭉정인 거예요. 말씀을 이제 들었으니까 쭉정이죠. 세상을 과감하게 버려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 그게 이제 정체성에 관한 얘기죠. 여기 보면 영어로 보면 좀 재밌는데 deceitfulness of riches, 세상의 부의 속임, 부가 속이는 거예요, 우리한테. 이 부가 또 우상숭배가 됩니다. 그래서 unfruitful, 열매를 못 맺는 거예요. 이, 이 상태로는 열매가 안 나타나. 그러니까 가시떨기 가지고는 열매가 안 되고요. 좋은 땅에 그 포도나무에게 접붙임을 받아야 되죠. 볼까요? 좋은 땅에 뿌리었다. 요것이 이제 소위 말하는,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종이 하나님의 종이든 또는 하나님의 아들이든 그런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듣고 깨닫는 자니. 어떻게 깨닫죠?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기 때문에 깨닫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비추어지기 때문에 깨닫잖아요. 여기 중요한 말이 또 나와요. 결실하여. 알곡이 된단 말이에요. 결실하여. 그래서 좋은 땅이 된다는 건 깨닫는 자고요, 결실하는 자입니다. 근데 뭐 자기 하나님 말씀 듣고 교회 이렇게 열심히 다니고 하면서도 왜 자기는 안 변할까요? 그런데 이제 변하지 않는 것이 결실이죠. 그러면 내가 뭘 어떻게 하면 결실합니까? 그런 건데 이제 이 깨달음부터 시작이 되는 건데, 뭐 방법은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이제 이 정체성, 좋은 땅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요번에는 이제 알곡과 쭉정이, 그 다음에 곡식과 가라지, 요거를 얘기해 볼게요. 여기 보면 가라지는 특징이 뭐냐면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 보면 가라지는 원수가 뿌리고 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여기 있습니다. 추수 때까지 내버려 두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오늘날 교회는 가라지와 여기 말하는 곡식이 함께 공존한다. 어떤 교회든지. 왜 그럴까요? 저는 이 곡식 중에 쭉정이가 되는 이런 사람들, 이 가라지의 영향을 받는다고 보는데요. 가라지의 영향을. 이 영향을 받았다는 건 마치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도 천년왕국이 지나면서도 실제 그 천국, 어, 왕, 천년왕국이 지난 사람들을 골라내기 위해서 일종의 어, 징계와 채찍, 미혹이 있잖아요. 요 가라지가 이제 미혹을 시키는 거예요. 얘네들은 세상을 가지고 미혹시키겠죠. 그래서 쭉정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쭉정이도 불에 태우시고요, 가라지도 불에 태워요. 그럼 쭉정이와 가라지는 태생은 다르죠. 요건 마귀가 뿌려놓은 거고, 쭉정이는 원래 말씀을 듣고 아까 마음밭 같은 건데요. 이들이 변화되지 않고 열, 열매를 못 맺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게 알곡이라는 말을 써요. 여기서는 알곡. 어, 그, 여러분들이 이제 결실을 했다는 뜻이죠. 알곡.
그런데 여기는 이제 곡식이라고 표현해요. Wheat. 어, 요 안에는 뭐 저는 쭉정이도 포함되는 건가? 어쨌든 뭐야? 내 곳간에 넣으리라. 여기 곳간이라는 말이 나와요. 곡, 곳간, 곳간, <laughs> barn. <laughs> 여기는 garner, 어, garner. 약간 다르다고 저는 봅니다. 요거는 곡식을 저장하는 창고고, 요거는 그냥 곳간이라는 건, 요 곳간이라는 건 그냥 barn이에요. 그냥 아시죠? 창고. 그래서 내가 알곡인지 쭉정이인지 아니면 어, 가라지인지를 알 필요가 있다. 아, 특징이 뭐죠? 얘들은 깨닫지 못한다. 그죠? 변화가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거를 보면 알 수, 내 자신이 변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 중에 하나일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중요한 게 하나가 빠졌어. 알곡은, 여기 곡식은 하나님의 아들들에 대한 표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들에 대한 표현은, 여기, 여기 하나님의 아들들에 관한 표현은 어, 고운 가루입니다. 고운 가루에 기름을 붓고 유향을 넣어서 잘 반죽해가지고, 누룩 넣으면 안 돼요. 번철에 구워낸 떡. 그러니까 세 가지가 있는 거죠. 알곡, 알곡 전에 고운 가루, 알곡, 쭉정이, 그리고 가라지입니다. 네 가지인데 어디, 어디에 내가 속하느냐라고 하는 건데, 알곡은 이제 결실이니까 열매가 있어요. 양심이 변화되고 경건함에 이르릅니까? 그런 문제를 마음에 두시고, 이제 여기 보시면 천국에 서기한 사람마다 이 곳간에서 뭘 가지고 나와요? 새 것과 옛 것. 저는 어, 새 것은 이제 복음의 사람들이고 옛 것은 율법의 사람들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하나님의 아들들, 요 옛 것은 하나님의 종들. 저는 이렇게 보는데 내오는 집주인 같다. 옛 것과 새 것과 옛 것, 어, 새 포도주와 오래된 묵은 포도주, 뭐 그렇게 이제 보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 오늘은 뭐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을 제가 좀 되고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을 제가 한번 반복했어요. 그냥 어, 이렇게 뭐 한번 들어볼 만하다 그러면 들어보시고 안 해도 되죠. 뭐 다 아시는 건데. 네, 감사합니다.